이천이십이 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인 소방 쓰리디 객체 데이터 제삼 세부 과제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 생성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사업 소개 삼 세부 과제에서 구축된 세 가지 데이터 소개, 데이터 구축 과정, 에이아이 학습 방법 및 시연, 데이터 활용 방안 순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인 소방 쓰리디 객체 데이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위험도가 높은 화재 진압 및 구조 구급 분야에서 보다 체계적이고 강도 높은 교육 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소방 분야에서는 가상현실 소방훈련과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와 플랫폼의 개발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또한 소방관이 다양한 화재 현장을 대상으로 훈련하기 위해 임의로 생성된 건축 공간과 화재 상황을 대상으로 사실적인 화재 모델링을 기반으로 하는 컨텐츠 개발이 필요합니다. 이에 소방 쓰리디 객체 데이터 구축 사업에서는 첫째, 소방대원 행동 모션에 대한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를 구축하며, 둘째, 소방시설과 장비에 대한 쓰리디 객체 데이터를 구축하고, 셋째, 화재 및 주요 시설물에 대한 쓰리디 객체 데이터 구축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본 사업에서는 에이아이 학습을 위한 투디 동영상 및 이미지 데이터 구축도 함께 수행하였습니다. 소방 쓰리디 객체 데이터 삼 세부 과제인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 생성은 아이팝, 유오케이, 레몬소프트 세 개 기관의 데이터를 구축하였으며 데이터 쿠기 에이아이 화재 영상 학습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제삼 세부 과제에서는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 생성으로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 특정 소방 대상물의 실내 쓰리디 공간 데이터, 화재 영상 투디 이미지 데이터를 구축하였으며 화재 영상 투디 객체 인식 서비스를 함께 개발하였습니다. 삼 세부 과제에서 구축된 데이터는 실제 화재 성상을 가상현실 공간에 표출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으며 연기와 열에 대한 실제 화재 데이터를 구축으로 제작되어 가상현실 공간에서 활용 시 보다 현실감 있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재 인식 서비스는 다양한 영상 카메라를 이용하여 수집되는 화면에서 실제 화재인지 아닌지를 판별할 수 있도록 학습용 이미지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제삼 세부 과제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 생성에서 구축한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는 삼 차원 화재 해석 모델 에프디에스를 이용하여 구축되었습니다. 아파트 안방, 거실과 주방 해석 공간에 대해 격자를 구성하고 사십육 종 가연물 케이스에 대해 모델을 수행하여 각 공간 격자의 화재 정보를 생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종 화재 해석 결과에 대해서 불, 연기, 불과 연기에 대한 결과 동영상을 구축하였습니다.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 구축 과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는 화재 해석 대상 가연물 사십육 종에 대해서 화재 해석 영역으로 아파트 거실과 주방을 설정하여 삼 차원 화재 해석 프로그램인 에프디에스 육 점 육 점 영 버전을 사용해서 화재 시뮬레이션을 수행하였습니다. 에프디에스 화재 시뮬레이션 결과에 대해 뷰어 프로그램을 통해 해석 결과를 확인하여 데이터를 확보하였습니다. 에프디에스 화재 시뮬레이션을 위한 입력 자료는 격자 정보, 재료 정보, 구조체 표면 정보 등을 포함하여 구성됩니다. 화재 해석 환경 설계 단계에서 확정한 화재 시뮬레이션 인풋 값을 인풋 파일에 작성하고 내용을 검사합니다. 화재 해석 시뮬레이션 인풋 파일 검사 완료 후 화재 해석 시뮬레이션인 에프디에스 프로그램 실행명령어를 입력하여 화재 해석을 진행합니다. 화재 해석이 종료되면 후처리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시간별 화재 해석 결과를 확인하고 이상이 없을 경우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화재 해석 결과 파일의 생성이 이상 없이 진행되었다면 해석 결과 동영상을 제작하기 위한 명령어를 입력하여 동영상 제작을 진행합니다. 에프디에스 화재 시뮬레이션 결과로부터 smoke view를 이용하여 화염 단독, 연기 단독, 화염과 연기 혼합에 대해 각각 화재 해석 결과 동영상 백삼십팔 개를 구축하였습니다. 화재 해석 결과 동영상 파일을 열어 해석 결과 동영상 생성에 문제 없는지 확인합니다. 플랫 쓰리디 파일 형식을 에프지에이 파일 형식으로 변환하는 지포트란 변환 프로그램을 통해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 활용 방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에서는 화재 해석 데이터의 소방훈련 브이알 콘텐츠 제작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삼 세부 과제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 생성에서 구축한 실내 쓰리디 공간 데이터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실내 쓰리디 공간 데이터를 소개하겠습니다. 실내 쓰리디 공간 데이터는 삼 차원 지상 라이다 센서를 활용해 취득한 수집 데이터와 수집한 데이터를 저작 도구를 이용하여 세 개의 품질로 가공한 가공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간의 구성 오브젝트를 별도로 제작 제공합니다. 메타데이터는 평수, 구조, 용도 등 실내 공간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판매시설, 병원의료시설, 극장 등 십이 종의 다양한 유형의 소방 대상물 공간에 대해 수집, 정제, 가공을 수행하여 실내 쓰리디 공간 데이터, 오브젝트 데이터, 메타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실내 쓰리디 공간 데이터 구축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실내 쓰리디 공간 데이터는 고정밀 쓰리디 스캐너를 활용하여 데이터 수집 후 RiScan Pro를 활용하여 중복된 데이터 및 노이즈를 제거 후 이미지 매핑을 통해 필요 데이터를 추출하였습니다. 정제된 데이터는 오토데스크 마야와 쓰리디 맥스를 활용하여 모델링 작업과 mesh 최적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검사가 완료된 공간 데이터에 대해서는 공간 정보를 포함한 메타 데이터를 생성하였습니다. 모델링은 세밀도나 디테일 수준에 따라 LOD 삼 단계로 제작하며 엘오디를 사용하여 제작하면 씬 레벨 복잡도에 따라 단계별로 최적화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제작의 효율을 위해 엘오디 삼, 엘오디 이, 엘오디 일 순서로 제작하며 세부적인 부분은 우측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델링을 하기 전 모델링을 하게 될 object의 형태를 확인하기 위해 Recap Pro를 실행한 후 열기 아이콘을 선택하여 recap 파일을 불러오고 불러오려는 파일명을 체크한 다음 Launch Project를 선택합니다. 열린 recap 파일을 보고 하단의 limit 박스를 클릭한 뒤 보고자 하는 범위 지정 후 원하는 부분만 보이도록 limit 박스를 설정하고 나면 자료를 참고하여 외부 프로그램에서 모델링합니다. 스캔 파일, point cloud, 이미지 등 자료를 바탕으로 모델링합니다. 형태 제작이 완료되면 매핑 작업을 진행하는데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미리 각 면의 재질을 입힐 수 있도록 유브이를 펴줘야 합니다. 텍스처는 Substance Painter를 이용해 제작하며 모델 파일을 가져와 사진 자료를 참고하여 재질을 추가합니다. 제작된 텍스처는 다시 모델링 tool로 돌아와 material의 텍스처를 적용하여 마무리합니다. 실내 쓰리디 공간 데이터 활용 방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실내 쓰리디 공간 데이터를 활용하면 첫째, 실제 현장을 미러링한 모델링을 사용함으로써 몰입도 있는 소방훈련 브이알 콘텐츠 제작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둘째, 이미 만들어진 object들의 이동, 회전, 삭제 또는 텍스처 변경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공간으로 구축이 가능해 새로운 훈련 콘텐츠 제작에 활용 가능합니다. 제삼 세부 과제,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 생성에서 구축한 화재 영상 투디 이미지 데이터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화재 영상 투디 이미지 데이터를 소개하겠습니다. 화재 영상 투디 이미지 데이터는 원시 데이터인 화재 실험 영상과 화재 출동 현장 영상으로부터 영상 프레임을 추출하고 불꽃 및 연기를 대상으로 bounding box labeling 작업을 수행하여 구축되었습니다. 구축된 데이터는 에이아이 학습 모델에 활용됩니다. 화재 영상 투디 이미지 데이터 구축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화재 영상 투디 이미지 데이터는 원시 데이터인 미국 국립표준기술원 엔아이에스티의 화재 실험 영상과 소방청 제공 화재 출동 현장 영상으로 구성됩니다. 각 화재 영상은 작업자에 의해 정제 가능성 여부를 판단하여 선별되며, 선별된 영상 데이터는 정제 시 다양성 조건에 따라 네 가지로 분류되어 프레임 추출이 진행됩니다. Video to Converter를 활용하여 영상 데이터를 이미지 데이터로 변환하고 중복성 검사를 통해 중복 이미지를 제거하였습니다. AnnoMST 저작 도구를 활용하여 불꽃 및 연기를 대상으로 bounding box labeling을 진행하였으며 데이터 구축 결과는 화면의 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재 이미지 데이터 내 annotation 대상 객체의 존재 여부에 따라 상단의 클래스 파라미터를 설정하고 마우스 드래그 방식을 통해 객체 영역을 지정합니다. 영역이 정상적으로 지정되었을 경우 해당 이미지 경로에 텍스트 형식의 좌표 데이터가 생성됩니다. 불꽃의 경우 객체 클래스 아이디는 영, 연기의 경우 일로 좌표 데이터가 생성됩니다. 의미 정확성 검증을 위해 Grid Viewer로 가공 데이터를 열었을 경우 해당 bounding box가 객체의 전체 면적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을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에이아이 학습 방법 및 시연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화재 영상 투디 이미지 데이터를 활용해서 불 및 연기 이미지 분석을 위한 YOLO 버전 오 기반 에이아이 학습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학습 실행 파일을 구동하면서 학습에 제공된 이미지 사이즈 조정과 전체 데이터에 대한 총 학습 횟수를 설정하고 학습, 검증 및 평가 데이터의 위치와 베이스 모델을 지정하여 학습을 시작하는 과정입니다. 본 화면은 학습이 진행됨에 따라 제공한 데이터 전체가 학습에 소진되는 매 epoch마다의 검증 결과를 나타내며 전체 진행 현황을 보여줍니다. 모든 학습이 완료된 후 결과 모델을 파일로 저장하였음을 보여주는 화면으로 저장된 모델은 학습 과정에서 가장 좋은 성능을 보였던 모델과 모든 학습이 완료한 최종 모델 두 가지를 저장합니다. 또한 전체 epoch을 수행한 후 각 클래스별 정밀도와 재현율, 그리고 이들의 평균의 평균인 엠에이피를 나타냅니다. 엠에이피는 팔십팔 점 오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Flask 웹 framework를 이용하여 업로드한 이미지에서 불과 연기를 검출하고 해당 위치를 알아내는 서비스를 구현했으며, 준비 화면에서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결과 화면에서 해당 이미지 속의 불 또는 연기를 인식하고 해당 위치를 표시합니다. 화재 영상 투디 이미지 데이터 및 에이아이 모델 활용 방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화재 위험 예측을 위한 에이아이 학습 모델을 활용하여 화재 상황 정보를 인공위성, 드론, 씨씨티비 영상, 모바일 영상 등 실시간 데이터를 기반으로 잠재적 화재 위험 장소와 화재 발생 위험도를 예측할 수 있는 데이터를 유관기관과 연계 가능하며 다양한 형태의 응용 서비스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화재 영상 쓰리디 객체 데이터 생성 교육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